암이라는 게 나의 모든 것이 끝이 아니에요. 특히 이제 이 직업을 가지고 있고 이 자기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일수록 더 그렇죠. 어떤 명예를 또 지켜야 되는 이런 분들한테 보면은 이게 이제 여기서 그 암을 치료하는 동안에 이 치료 기간이 발전하는 데 있어서 장애 요인으로 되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잘못하면은 모든 것이 잃어버릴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사실 절망을 많이 하는데 저는 이제 이걸 봐요. 우리 환자분들이 그것을 안 겪어본 사람들은 상당히 헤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많지만 또 나는 이런 부분들을 다 겪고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도 많이 보잖아요. 근데 의외로 이게 우리가 어디에 가서 막히게, 벽에 막히게 되면은 더 이상 앞에 미래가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그런 건 없더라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마치고 나서 정말 여러 가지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 많이 보거든요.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하죠. 암이라고 하는 것은 낫는다는 전제하만 된다면 한 번 정도는 아파 볼 만한 병이다. 이 암을 아는 사람들이 항상 말하는 게 두 세상을 산다는 이야기를 해요. 지금까지 살아왔던 세상이 하나고 암이라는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 와서 살아나가는 또 하나 세상은 다른 세상이 되는 거예요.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추구했던 이런 방향들이 암이라는 병을 통해서 완전히 바뀐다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는 내가 지금 단절이 됐어요. 경력 단절도 되고 여러 가지 발전할 수 있는 여러 부분들이 단절이 됐지만 사실은 내가 보지 못했던 또 다른 세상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너무 절망적인 부분을 보는 것보다는 또 다른 세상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좀 깨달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런 면에서 보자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사실 우리 환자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많아요. 암을 치료받는 동안에 여기에서 내가 투병을 하면서 어쨌든 겪었던 거, 그 다음에 경험한 거, 배운 거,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내 새로운 삶의 터전을 만들고 직장을 만들고 새로운 내가 추구해 나가는 방향을 정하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. 상당히 많습니다. 이런 부분들은 어때요? 암이라는 걸 통해서 새로운 영역을 내가 개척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. 무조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리고 또 이걸 겪고 나서 이 내가 생각하지 못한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새로운 방향으로 발전시키는 환자들도 많이 봤어요. 오히려 암이라는 것을 겪지 않았으면 오히려 더 얼마 가서 이게 벽에 부딪힐 수 있는데 암이라는 걸 통해서 새로운 돌파구를 찾는 이런 환자들도 상당히 많이 봤거든요. 이걸 저는 이제 우리 환자한테 종종 이야기 많이 해요. 예를 들어서 암을 안 걸렸더라면 내가 지금까지 내가 평소에 해왔던 생활을 통해서 여러 가지 안 좋은 생활 습관도 많잖아요.
만성 질환들, 이런 부분들을 올 수 있는 것을 내 삶의 중간에 암이라는 하나의 과정을 만들면서 내 몸에 대한 새로운 관리법을 깨닫는 거예요. 즉 뭐냐면 내가 아주 뭐 좋지 않은 음식들만 먹고 나는 항상 마르고 닳도록 건강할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암에 덜컥 걸리고 나니까 아, 이게 아니야. 나 암을 이기기 위해서는 좋은 음식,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먹어야 돼. 내 생활 습관이 뭔가 잘못돼 있어요. 이것도 고쳐야 돼. 내가 지금까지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뭐가 그리 중요한지도 모르게 살아왔었어. 이런 부분들을 암이라는 걸 통해서 새롭게 가치관이 달라지는 거예요. 내가 추구했던 게 정말 내가 모든 것을 바쳐가지고 부여해야 될 만한 그런 가치였는지, 암에 걸리고 나니까 이게 이 가치관은 정말 중요성이 이제 떨어지는 이런 부분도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바꿔서 오히려 암을 겪고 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육십 살까지 살 운명이었어. 근데 그런 부분들을 다 교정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내가 칠십 세, 팔십 세까지 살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 수도 있거든요. 이거는 암이 오히려 도와주는 꼴이에요. 그래서 그 외에도 많은 이, 그 환자들 상황이 있고 하는데, 암이라는 게 나의 모든 것이 끝이 아니에요. 그리고 더 이상 헤쳐나갈 길이 없는 게 아니고 오히려 사람이 사는 것은 한 세상밖에 못 살잖아요. 근데 암이라는 걸 통해서 두 개의 세상을 살아본다는 것만 하더라도 얼마나 즐거워요. 그래서 말이 그랬잖아요. 나을 수만 있다면 알아볼 만한 병이다. 그렇다고 해서 예? 그러니까 한번 알아봐라, 그 이야기는 아니죠. 알았을 때 이거를 기회로 해서 벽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새로운 돌파구다 생각을 하고 그런 개념을 가지고 앞으로 미래를 또다시 준비를 한다면 내가 치료에 대한 것도 좀 더 긍정적으로 치료할 수가 있고 치료율 높아져요. 그렇게 되면 치료 잘 돼요. 암 때문에 죽기 어려워져요. 그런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릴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 닥치는 환경이에요, 암은. 그리고 이거를 넘지 못하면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것을 넘는데 총력을 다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넘을 때는 주변에 아무리 내 명예, 돈 다 이거, 이것보다 중요한 게 없다는 거예요. 이건 다 버릴 수도 있어요. 아니면은 쉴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이 쉰다고 해서 미래가 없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. 미래는 얼마든지 있다. 단지 내가 보지를 못할 뿐이에요. 오히려 이걸 전화위복으로 삼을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게 암도 치료를 하고 여러분의 앞으로의 좀 더 밝은 건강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러한 미래를 머릿속에 그리고 계획을 하시면서 치료를 하시기를 바랍니다. 암은 의지가 중요합니다. 우리가 다른 것을 막 되지도 않을 것 같아 하는 것을 우리가 과욕이란 말을 쓰지요. 그런데 우리가 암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의욕이 중요해요. 우리가 의욕이라는 것. 근데 우리가 과욕하고 의욕하고는 좀 달라요. 과욕은 내가 어떤 내가 가능하지도 않는 것까지 욕심을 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말하고, 의욕이라는 것은 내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부분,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과학적인 지식을 총동원을 해가지고 적극적인 치료를 하고자 하는 부분이 의욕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의욕들은 어때요? 치료 의지를 끌어올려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치료가 나한테 줄 수 있는 효과보다 훨씬 높은 치료 효과를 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플라시보 효과를 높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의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. 그리고 어떤 치료를 하더라도, 야, 저 치료하면 내가 좋아질 것 같아. 아니면 나 저 치료는 다 안 듣는 것 같아. 효과 달라요. 그런 부분들은 되게 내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이게 그 스트레스예요. 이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면은 어때요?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고 결과적으로는 면역이 떨어져 버려요. 면역이 떨어지면 치료하고 나서 오히려 더 가지고 있는 그 치료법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효과보다 더 밑으로 가버릴 가능성이 있죠. 그래서 의지가 아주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런 의지가 있어야 적극적으로 치료를 합니다. 그리고 항상 긍정적으로 봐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아니 네가 아무리 노력해봐라 뭐 되나 이게 아니고 내가 적극적으로 하면 될 수 있다는 것, 자신감이 있잖아요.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하는 게 암 치료하는 데서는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저는 우리 환자들한테 이런 부분들을 많이 봐요. 환자들이 와가지고, 아, 나는 이거 하면 내가 좋아질 거야. 나는 암 때문에 나빠질 거야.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없어. 이런 환자들 대부분 다 좋아져요. 근데 아, 이거 해도 내가, 아, 당신 암은 성질도 좋고 이렇게 치료하면은 좋아질 겁니다. 저는 자신 없어요. 의외로 그 환자분들은 치료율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의지를 가지고 치료하는 건 좋아요. 하지만 근거하에, 타당한 근거하에, 타당한 근거하에서 맞춰가지고서 과학적인 근거에 맞춰서, 아, 이러면은 여기에 대한 효과가 얼마만큼 날 거야. 그래서 난 적극적으로 해야 돼. 이런 부분들이 중요해요. 그런데 과학적인 맞지 않는 치료법인데 나는 이렇게 보면 좋아질 것 같아. 그건 과욕이 돼요. 그건 아니고요. 그래서 이 의지는 불사르는 게 좋지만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의지를 불사르는 게 가장 좋다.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